아빠 빨리 와봐. 밀크가 이상해. 여러분, 사랑이가 밀크랑 놀고 있었는데 밀크 오른쪽 눈이 빨가더라고요.
네. 밀크가요?
네.
잠깐만, 밀크야. 왜, 왜, 왜? 어, 잠깐만. 잠깐만, 밀크야. 어?
그쵸, 빨갛죠?
지금 이 오른쪽 눈이 사실 이쪽에는 밀크가 사랑아 눈곱도 안 꼈는데 지금 이렇게 빨가네?
네, 눈곱도 안 끼고. 응. 여러분, 제가 밀크를 안고 있는데 눈이 지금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네, 오른쪽 눈이 조금 이렇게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막 찌부리고. 네. 아, 네.
밀크야.
혹시 눈병은 아닌가 싶고 또 우리한테 옮으면 안다니까 빨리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지금 보니까 오른쪽 눈을 잘 못 뜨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이쪽 봐. 아, 어떡하지? 걱정되는데.
여러분, 지금 밀크를 데리고 동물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밀크가 별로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별일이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밀크야, 괜찮을 거야, 그지? 괜찮을 거야.
여러분, 그럼 빨리 동물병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요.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쵸?
네.
어.
자, 그러면 이제 고양이 정을.
네, 고양이 전용 동물병원입니다. 자, 기다려보자 우리.
자, 엄마?
어디가 아픈 걸까, 사랑아?
어, 밀크가 옛날에도 눈병이 한번 걸린 적이 있는데 또 그런 바이러스가 온 건지.
응. 오셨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밀크가요.
네.
지금 오른쪽 눈을 아침에 보니까 살짝살짝 못 뜨더라고, 이렇게.
네.
지금은 좀 떠져 있는데, 아, 지금 약간 눈 상태가 안 좋아서 검진 받으러 왔어요, 선생님.
네. 네. 아, 네.
네.
털이 좀 많이
밀크.
예, 눈곱이 껴있긴 하네요.
자랐어.
네. 밀크가 살쪘어. 그래서 오른쪽은 잘 눈곱이 좀 안 꼈었는데, 네.
네.
자, 우리 밀크가 몇 킬로그램인지 볼까?
몇 킬로일까요?
삼 킬로그램! 오, 야, 조금 쪘는데?
그러면은 잠시만요. 눈 좀 확인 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근데 지금은 또 괜찮아요.
지금 말똥하네, 아주 그냥. 병원에 오니까 눈이 확 떴어.
일단 안 아픈데요.
그치? 저 안 아픈데요?
여러분, 이거 아시다시피 거짓말이 아닌데 밀크가 또 병원에 오니까 눈에 확 뜨네요, 이렇게.
응. 눈을 확 떠, 확 떠, 확 떠, 확 떠. 와. 야, 잠깐만, 너 눈을 또 확 뜬다?
또, 또 괜찮아졌어.
어? 선생님 앞이라고 지금 너 안 아픈 척 하는 거니? 좀 오른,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이 조금 붉어진 것 같아요, 눈가가.
네.
어, 밀크 너무 불쌍해.
아니야, 이렇게 봐야지 정확히 볼 수 있는 거잖아.
좀 빨갛죠?
많이 빨개요? 지금 결막도 부었어요.
아, 아, 많이 빨개요?
네.
오.
선생님, 그러면 밀크 오래 못 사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야. 아, 눈 아프다고 오래 못 사나? 어? 안 그래. 어?
어!
어, 까만. 어, 어, 좀 어두워졌어.
아니, 어디 가세요?
잡아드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응.
네네네.
아, 자, 어떤지 보는 거야, 밀크야.
어, 밀크야, 이거 좀, 이거 하고 나면 살짝 우리가 초록게 보일 거야. 아,
어,
음.
이거 하고 사랑해 그러면 우리 초록게.
염색 좀 해봐야 되겠는데요. 잠깐만요. 눈에 상처가 있어 보이는데.
음. 눈에 상처요?
네, 각막이에요.
각막에?
네, 그 제일 투명한 부분에요.
어.
염, 그 상처가 있어 보이는데요. 염색 좀 해볼게요.
음. 잠깐만, 각막에 상처?
아, 각막의 상처 좀 안 좋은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각막에 상처가 났다고 지금 좀 봤는데 이게 뭐 눈병 차원이 아닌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응. 음, 이게 눈병이 아닌 것 같으니까 좀 걱정이 되네요.
그치? 음. 그래. 이거 봐, 지금도 지금, 야, 봐봐, 봐봐. 지금 잠깐 오른쪽을, 어, 잘 못 보고 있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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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런다, 또 그런다. 선생님 가시니까 또 그런다.
어.
이게 상처인지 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지금 눈에 각막에다가 염색을 할 거예요.
음. 아.
근데 만약에 상처가 없으면은 염색약이 상처 부분에 염색이 안 돼요.
음.
근데 상처가 있으면은 염색약에 염색이 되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아.
이 염색이 되면은 이제 치료하면 돼요.
야, 밀크야, 눈에 상처가 있나 없나?
어, 보이네.
지금 약을 넣어서 확인해 볼 거야.
이게 염색약이고요.
응.
와우.
아, 이걸로 이제 염색을 한 다음에
오. 음?
나도 볼래요.
자, 이렇게. 오, 지금.
어, 어, 밀크가 눈이 저런.
오, 오, 야, 눈 색깔이 변했어. 야, 일단은. 오.
지금 됐고, 이게 흰색 고양이여서 눈 주변이 엄청, 자, 보시면 이제
오. 오. 응, 불 껐다. 자, 어떤지 보자.
오, 궁금한데?
응.
궁금하세요?
자.
짠!
오!
어?
염색이 됐죠?
왜?
네.
상처 부위에.
그게, 이게 상처예요?
아.
네, 이 상처에 이렇게 염색되는 게
상처.
아, 지금 이렇게 지금 보면은 여기 동그랗게 보이는 게 지금 녹색 부분이 이게 상처예요?
네, 네, 맞습니다. 상처입니다.
그럼 어떡하죠?
아.
이제 치료해야죠.
네.
반대쪽 눈도 지금 확인해봐야 되니까 한번 딱 하고,
안약. 자. 지금 안약 넣고 왼쪽.
왼쪽이죠.
자, 왼쪽은 어떨까요?
왼쪽은 염색 안 되죠.
어?
깨끗하죠.
어, 왼쪽은 깨끗해요. 깨끗해.
음, 그쵸.
어.
다시 그런데 보시면은 염색 딱.
오른쪽은? 아, 오른쪽 염색돼 있네.
그쵸.
그러면 어떻게 치료할 수 있어요?
지금은 굉장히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안약을 열심히 넣어주시면은 금방 치료돼요.
음. 네. 아, 안약 넣으면 돼요?
네.
근데 그래도 안 되면.
오.
그대로 안 되면 먹고 안약도 넣고 해야 돼요.
아, 이거 더 힘들어. 그러니까 안약으로 끝나야 돼.
어. 예.
그치?
아.
너 안약 넣어야 된단다. 너 오른쪽 눈이 왜 그러니?
<laughs>
여러분, 저희는 밀크가 눈병에 걸렸다고 생각한 줄 알았는데 눈에 상처가 났던 거였습니다.
음. 아, 그래요. 눈에 상처가 나서 우리 밀크가 계속 오른쪽 눈을 그냥 깜빡깜빡거리고 잘 못 떴던 거야.
네네네네.
그치?
원인은 그거였습니다.
참, 원인을 찾았네.
와, 뭔가 의사 선생님이 뭔가 추리하는 것 같고 뭔가 명탐정 코난 같아서 되게 멋있어.
그래요. 어.
안약을
음.
네.
이렇게 일 번과 이 번이 있거든요.
네, 이거 안약이다.
네, 우선 일 번 넣어주시고 오 분 뒤에 이 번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아,
그러면 이거 몇 방울, 이거 몇 방울 해야 돼요?
한 방울이면 충분해요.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안약을 넣어주실 때, 어, 네, 그렇게, 그렇게.
자, 잠깐만.
안약이 너무 가까이 눈에 있으면 물기,
꼬까 꼬까.
어이구.
어!
자꾸 있어.
아, 못하겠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선생님 무서워요.
응. 아이고, 한 방울 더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네.
들어갔다.
선생님, 그런데 꽃갈은요?
어, 꼭 가지고 올 거예요, 제가.
야, 야. 집에 가서 또 한 방울 넣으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여러분, 이번 약은 집에 가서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가 넣을 거예요? 아빠가 넣을 거예요?
아빠요. 전 아직 무서워요.
아빠가?
밀크가 하다가 저를 슥 할퀴면 오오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번 약은 아빠가 넣어줄게.
오, 핑크색이네요.
어우, 야.
밀크의 바라기. <laughs> 밀크 바라기.
야.
여러분, 밀크가 눈병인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거 눈에 상처가 난 거였어요. <gasps> 대박이에요.
음.
그래서 하루에 세 번씩 안약을 넣어줘야 합니다.
그럼 잘 날 거야, 그치?
맞아요. 근데 밀크는 지금 좀 화나 있는 상태거든요.
예. 어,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그러면 이제 빨리 집에 가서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 번 알약 넣자.
이 번 알약.
오케이, 가자. 야, 이게 처음 또 이 꽃갈을 하다 보니까요. <laughs> 우리 밀크가 되게 불편해 하는데 지금 오른쪽 눈이 조금 빨개졌네요.
아, 상처가 난 거예요?
네. 상처가 난 거예요, 오른쪽 눈에.
아,
아, 이 각막 쪽에 상처가 나갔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손으로, 예, 눈 못 만지게끔 요거 지금 꽃갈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두 번째 약 집에 와서 넣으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넣으면 한 오 일 정도 넣으면 나아진다고 하니까 넣어볼게요. 자, 또 넣을 때도 잘 넣어야 된다고 하네요. 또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자, 한 방울. 아, 넣었어요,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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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넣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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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다.
이거 약 넣기가 쉽지가 않네. 아무튼, 아, 약만 잘 넣으면 빨리 난다고 하니까 좋아질 것 같아요. 네. 아우, 저는 뭐 눈병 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예, 잘 넣어줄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밀크를 데리고 병원에 갔다 왔어요. 이제 안약에 조금씩 넣어주면 밀크도 괜찮아질 것 같네요. 여러분들 밀크 걱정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밀크는 이제 안 아플 거예요. 여러분들 고양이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